제초매트로 멀칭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제 여기에 일 미터, 일 미터 이십 이런 제초 매트를 적당한 거 이제 재 가지고 사 가지고 중간에서부터 왼쪽으로, 그 다음에 중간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이렇게 씌우거든요. 그리고 이제 점적, 점적 테이프를 어, 제초 매트 밑으로 숨겼습니다. 이렇게 하면 좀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이제 요렇게 여기를 통해서 이제 물을 줄 겁니다. 그래 이제 중간에 이렇게 풀 나는 거는 어떻게 할래? 이렇게 할 거잖아요. 그러면 이제 어, 이 중간에 나는 풀 정도는 얼마든지 노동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상당히 폭이 넓죠. 고추와 고추 사이의 폭이 엄청 넓습니다. 그래 이제 중, 사이에, 사이에 점적 테이프를 넣고요. 이제 요렇게 하면 그 펄럭거릴 수 있잖아요. 그런데 꽃샘추위 있을 때 바람이 많이 불지, 꽃샘추위 지나가면 이 정도 해도 펄럭거리지 않습니다. 그래서 불안하니까 중간에 돌 같은 거 하나씩 얹을 겁니다. 그래도 불안하니까요. 그리고 이제 여름이 되면은요, 요, 이 제초 매트는 처음 깔아 보거든요. 그런데 여기에 사십 퍼센트가 물이 흡수가 된답니다. 이거 자세히 보면 이렇게 짜놨거든요. 짠 사이로 이제 틈이 있는 거죠. 글로 풀이 막 엉켜 가지고 이게 안 날아갈 겁니다. 그리고 저쪽에 그 망 쳐놨죠. 망 저기에 이제 풀이 막 감고 올라오는 거죠. 그럼 저기 담이 됩니다. 그래서 웬만큼 바람 불어 가지고는 바람을 잘 안 타요. 그래 이런 식으로 이제 중간에 놓고요. 그 고추를 중간에 놓고 불룩하죠. 불룩합니다, 완전히. 요렇게 하면 땅이 숨을 쉴 수도 있고요. 그래 이제 저 옆에 있는 풀을 갖다가 지금 안 베고 놔뒀는데 뜯어 가지고 이런 식으로 얹을 겁니다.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얹어 놓고 이것조차도 뚫고 올라오는 놈은 이제 손으로 뽑아야죠. 이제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 정도는 일도 아닙니다. 이거 풀라면요 대책 없어요.
지금 이제 두 골 하는데 그러니까 그 네 조각을 갖다 붙이는 거죠. 그죠? 네 조각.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이렇게 두, 두 개씩 한 골에 두 개씩 올라가니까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 주변에 뭐 이 사이에 뭐 주고 싶을 때 주기도 쉽죠. 그죠? 그리고 이제 풀 많으니까요. 엄청 많습니다. 감당 못할 만큼 많습니다. 그럼 날 때마다 뜯어갖고 위에 올려주면 밑에서 죽습니다. 이거 지가 뭐 어떻게 할 거예요, 이거. 그렇죠. 그렇겠죠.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제 한번 해보고요. 그러면 이제 밑에 미생물도 있으니까 숨쉬기도 좋고, 비닐은 이게 밀폐돼 가지고 숨을 못 쉬잖아요, 땅이. 그래서 이제 이렇게 했습니다. 사실은 이 제초 매트가 많이 비쌉니다. 부담스러워 가지고 이 제초 매트 뭐 한두, 한두 골 깔 것도 아닌데 여태까지는 너무 가격이 부담스러워 가지고 못 했었거든요. 그래는 올해, 올해는 우여곡절 끝에 제초 매트가 이제 생겨 가지고 구할 수 있어 가지고 올해부터는 이제 좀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게 골, 골 전체 이거, 이게 풀 안 나는 것만 해도요. 요 중간 사이에 이거 풀 나는 거는 일도 아닙니다, 이거. <laughs> 그러니까 올해는 좀 편안하게 할 수 있겠죠. 뭐, 그, 어, 저 물 같은 거 줄 때도 그, 저, 미생물 같은 거라든지 이런 거 줄 때도 이제 관수로 주면 되고요. 요 사이에 지금 숨어 있죠. 점적 테이프가 숨어 있죠. 그러니까 햇빛 안 받으면 저게 오래 가거든요. 그러니까 햇빛 안 받게 이렇게 숨겨 놨습니다. 그래 이제 중간중간에 이렇게 끊어 놨고요. 나중에 이거 이제 T자 이런 거 해가지고 다 연결시킬 겁니다. 이렇게. 아무튼 이거 하는데 핀 박는 것도 일이네요. 근데 비닐 까는 것보다는 훨씬 수월습니다. 멋있죠? 어이구. 이거 한번 보세요. 이렇게 이게 육십 센티미터쯤 되겠죠. 육십 센티미터. 상당히 넓습니다. 올해는 고추 따기 좋겠네요. <laughs>